오늘은 흐린 날의 인터라켄 회에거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인터라켄 사라엄마예요. 오늘은 4월 23일 토요일인데요. 날씨가 엄청 흐려요. 그리고 여태까지는 날이 거의 뭐 봄 날씨 지나서 낮에는 운동하면 더울 정도로 여름 날씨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엄청 추워요. 다시 제가 오늘 아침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그 4,000시간이 충족돼야만 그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인가? 아니면 유튜버 프로그램 파트너? <laughs> 아무튼 유튜버 파트너로서 그 프로그램, 무슨 말이지? 아무튼 <laughs> 그거를 YPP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 아니면 유튜버 프로그램 파트너? 아무튼 YPP, 이래도 저래도 YPP. <laughs> 거기 승인을 받으려면은 시간이 4,000시간, 그것도 1년 안에 채우셔야 하고, 그리고 구독자가 1,000명이 돼야 되잖아요. 그게 저는 3월 26일경에 한국에 휴가였을 때 그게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코로나에도 걸리고 막 자가격리하면서 회사에서는 언제 그럼 올 수 있냐고 스위스로 다시 막 언제부터 일할 거냐고 막 이렇게 문자가 오고 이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얼마나 무기력했겠어요. 사람이 무기력해지면 당연하게 우울감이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4월 8일 스위스 와서도 뭐 손을 놓고 있었어요. 승인을 어떻게 받는 건지 애드센스 계정을 만들어야 한다는데 그런 게 너무 복잡하게 느껴져서. 그러다가 4월 13일 제가 커뮤니티에 알려드린 것처럼 그 하루 전날 어떤 가전주부인가 하는 그 채널을 통해서 어떻게 애드센스에 가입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떤 절차로 뭐 돈을 벌 수 있는지, 흔히 말한 수익 창출. 처음에 그걸 바라볼 만큼 제가 능력자도 아니기 때문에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1,000명과 또 4,000시간이 채워지고 보니까 사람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이왕이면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채널을 열심히 보면서 설명을 듣고 애드센스 가입을 했죠. 뭐 계정을 만들려고 했지만 뭐 자동으로 형성이 되는 건가? 뭐 약간의 동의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날 하루 아침에 저기 자고 일어났더니 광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되었다며 YPP에서도 유튜버 프로그램 승인이 나고 광고 수익을 창출하겠냐고 물어보고 그래서 yes라고 했더니 아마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실 때 수많은 <laughs> 광고가 뜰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릴 거고요. 커뮤니티 통해서 오늘도 제가 얼마를 벌었는지 수익 공개와 그리고 구독자 수가 얼마나 늘었는지도 알려드렸어요. 한국에서부터 1000명이 넘었는데 계속 스위스 와서도 1030명을 넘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30명 됐다가 28명 됐다가 또 다시 29명 됐다가 그러다가 오늘 보니까 드디어 제가 1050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부족함이 참 많은 사라엄마 채널인데 이토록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토요일인데도 일하러 나와가지고 여기 융프라우 있어야 되는 자리에 융프라우가 안 보이죠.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얼결에 코로나 때문에 한 달 휴가가 5주 휴가가 되어버렸고 계획했던 대로 또 제가 원하던 대로 마음껏 움직이지 못해서 아쉬웠지만 이렇게 스위스 돌아와서 4,000시간을 채우기 위한 라이브 영상을 이제 와서 집에서 제 방으로 보는데요. 너무너무 행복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엽기요정 팅커벨님, 그리고 하동 시스터 골프님, 또 그 외에 양태현 선생님도 저 많이 도와주신 거 제가 알고 있고요. 미숙류님, 그리고 우리 따뭉치님, <laughs> 제가 열심히 댓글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토요일도 일요일도 없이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피곤해져가지고 아직까지 그날 참여했던 모든 채널을 가진 구독자분들 제가 방문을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오늘 아침에도 커뮤니티 올렸는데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5월이 되면 조금 쉬는 날도 많고요. 좀 여유가 있어지더라고요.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또 오랜만에 쉬었다 일을 해서 그런지 서 있는 것도 너무 힘들고 또 저는 아침을 안 먹고 일을 해서 오늘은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점심 때 사과도 먹고 또 일 마치면서도 초콜릿 하나 먹었어요. <laughs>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은데 <laughs> 암튼 모두들 너무 고마웠다는 말 꼭 하고 싶었어요. 오늘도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